어른들의 이야기 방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얼마 전 그날은 꾸리한 날씨였어요. 전화벨이 울리었고 누구일까 하며 전화기를 확인한 순간 받아야 하나? 잠깐의 고민을 하며 통화를 시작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적 있으신가요? 통화를 하면 반가움보다 먼저 마음이 한번 움츠러듭니다. 단톡방에서 정모 소식이 들리면 설렘 대신 조용한 망설임이 앞섭니다. 괜히 나간다고 했나 미리부터 걱정하게 됩니다. 사람이 싫어진 것도 아닌데 혼자가 더 편해진 나의 모습을 봅니다. 젊을 때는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는 길이 가벼웠습니다. 이야기를 나눴다는 사실만으로도 힘이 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달라졌습니다. 자리가 길어질수록 마음이 먼저 지칩니다. 웃는 얼굴을 유지하는 게 버거워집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상해진 건 아닐까? 사람이 싫어진 건 아닐까? 예전보다 냉정해진 건 아닐까 하고 조심스럽게 스스로를 의심해 봅니다. 하지만 곧 알게 됩니다. 이건 변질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사람을 미워하게 된 것이 아니라 사람 속에서 나를 잃는 일이 이제는 너무 힘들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외로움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관계를 붙잡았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다릅니다. 외로움보다 소모가 더 두렵습니다. 그래서 관계를 가려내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줄인 것이 아닙니다. 기대를 내려놓은 것입니다. 관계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혼자가 편해진 지금은 후퇴가 아니라 정리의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삶에 위로와 통찰을 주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첫 번째, 조용함이 편해졌다는 신호. 사람을 싫어하게 된 게 아닙니다. 김정호 씨는 은퇴한 뒤에도 사람을 좋아했습니다. 평생 현장에서 사람을 상대하며 살아왔습니다. 회식 자리도 마다하지 않았고 누가 부르면 웬만하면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달라졌습니다. 전화가 와도 바로 받지 않게 됩니다. 모임 날짜를 들으면 달력보다 먼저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가기 전부터 피곤해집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이 문제였습니다. 예전에는 웃으며 걸었습니다. 지금은 말이 적어집니다. 괜히 한 말을 곱씹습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이야기를 왜 했을까 떠올립니다. 김정호 씨는 스스로를 나무랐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싫어지나 보다. 마음이 좁아진 건 아닐까? 이렇게 혼자가 편해지면 외로워지는 건 아닐까? 하지만 이 변화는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에너지 고갈이라 부릅니다. 사람을 상대하는 데 쓰는 정신적 에너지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든다는 연구입니다. 젊을 때는 사람을 만나도 회복이 빨랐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한번 소모되면 회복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몸이 먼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된다. 이 말은 사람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 속에서 자신을 잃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조용함이 편해졌다면 그건 고립이 아닙니다. 소음에서 벗어나려는 본능입니다. 계속 맞추고 견디던 삶에서 이제는 숨을 쉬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모든 자리에 좋은 얼굴로 앉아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관계를 끝까지 책임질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는 남을 이해하는 것보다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오늘은 이유 없이 혼자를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은 이기심이 아니라 지혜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 관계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이 떨어졌습니다. 박영숙 씨는 동창 모임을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크게 문제를 일으킨 것도 아닙니다. 싸운 적도 없고 서로 원망할 일도 없었습니다. 그저 어느 날부터 그 자리가 끝나고 나면 마음이 허해졌습니다. 웃고 떠들었는데 집에 돌아오면 더 공허했습니다. 모임에서는 늘 비슷한 이야기가 반복됐습니다. 누구 자식은 어디 갔다더라. 누구는 병원에 다닌다더라. 누구는 아직도 서운하다더라. 그 사이에서 박영숙 씨는 점점 말을 아꼈습니다. 굳이 덧붙일 말이 없었습니다.
괜히 말 얹었다가 오해가 생길까 피하게 됩니다. 그러다 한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돌아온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꼭 있어야 할까? 그 뒤로 연락이 와도 미루게 됩니다. 다음에 보자는 말이 습관처럼 나옵니다. 그러다 자연스럽게 연락이 뜸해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이 들면 사람이 줄어든다고, 인맥이 사라진다고. 하지만 이건 상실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선택적 관계의 단계라고 설명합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 하지 않고 정서적 에너지를 가치 있는 곳에만 쓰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는 사람이 많아야 든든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사람이 많을수록 마음이 흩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군중을 떠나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이건 고립이 아닙니다. 정리입니다. 버림이 아니라 선별입니다. 모든 관계가 끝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관계는 그 시절까지만 의미가 있었을 뿐입니다. 계속 붙잡고 있으면 추억도 상처가 됩니다. 의무로 남은 관계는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이제는 만나고 나서 편한 사람이 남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남습니다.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이 남습니다. 관계가 줄어든 것이 아닙니다. 소음이 빠진 것입니다. 마음이 견딜 수 있는 적정한 온도로 정리된 것입니다. 오늘은 연락이 끊긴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 죄책감을 놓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이 떠난 자리에 당신의 평온이 들어왔다면 그건 잃은 게 아니라 되찾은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에게 지쳤다는 신호를 마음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정래 씨는 가족 모임이 끝나면 유난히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바로 쉬지 못하고 한동안 멍하니 앉아있곤 했습니다. 누가 심하게 말한 것도 아닙니다. 큰 갈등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마음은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괜히 피곤하고 괜히 예민해진 느낌만 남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나만 예민한 거라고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 소진 상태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말과 표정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정신 에너지가 과도하게 쓰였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 소진은 더 큽니다. 이해해야 한다는 부담이 크고 참아야 한다는 책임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가장 필요한 만남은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만남이다. 이 말은 냉정하지만 현실입니다. 사랑이 많을수록 기대도 커지고 기대가 클수록 감정은 쉽게 소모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지쳤다는 감각은 마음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제는 조금 쉬어도 된다는 신호입니다. 계속 버티지 않아도 된다는 허락입니다. 오늘은 힘든 자리에 다녀온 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네 번째, 외로움과 고요함은 전혀 다른 감정입니다. 이정래 씨는 혼자 여행을 떠났습니다. 누군가와 상의하지도 않았고 굳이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기차 창가에 앉아 말없이 풍경을 바라보는 시간이 생각보다 편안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혼자라서 외롭지 않냐고, 쓸쓸하지 않냐고. 하지만 정작 그 순간 이정래 씨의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외로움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사람 속에서도 느껴집니다. 함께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이 닿지 않을 때, 그때 찾아옵니다. 심리학에서는 외로움과 고독을 구분합니다. 외로움은 결핍에서 오고 고독은 선택에서 옵니다. 전자는 마음을 깎아내리고 후자는 마음을 회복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 차이를 몸으로 압니다. 사람이 없어서 힘든 게 아니라 사람이 있어도 나로 돌아오지 못할 때 더 힘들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고독 속에서 인간은 가장 또렷해진다. 혼자가 편해졌다는 건 사람을 포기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소란 속에서 잃었던 자기 자신을 다시 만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은 시간, 설명하지 않아도 흐트러지지 않는 상태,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내면의 안정입니다. 오늘은 혼자 있는 시간을 변명하지 마십시오. 그 고요함은 당신이 오래 버텨온 삶이 마침내 허락한 쉼입니다. 다섯 번째, 사람을 줄인 것이 아니라 기대를 내려놓은 겁니다. 김영자 씨는 자녀에게 예전만큼 연락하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먼저 찾던 마음이 어느 순간 멈췄습니다. 예전에는 서운했습니다. 왜 먼저 연락하지 않을까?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괜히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가라앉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 기대가 나를 지치게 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내 마음속에서 이미 답을 정해놓고 상대가 거기에 맞춰주길 바라고 있었다는 사실을 봅니다. 심리학에서는 기대 수준이 높을수록 관계 만족도가 낮아진다고 말합니다. 상대의 행동보다 내가 그 행동에 어떤 의미를 붙이느냐가 상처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기대는 고통의 예비금이다. 기대가 많으면 실망도 준비됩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상처도 함께 줄어듭니다. 김영자 씨는 자녀를 덜 사랑하게 된 게 아닙니다. 다만 자기 마음을 상대의 반응에 맡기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연락이 오면 반갑고 없으면 없는 대로 괜찮습니다. 그 선택 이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사람을 줄인 게 아닙니다. 기대를 줄인 것입니다. 그러자 관계가 조용해졌고 상처도 덜 남았습니다. 오늘은 누군가에게 바랐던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훨씬 덜 흔들립니다. 여섯 번째, 혼자가 편해진 지금이 가장 솔직한 나입니다. 오래 살다 보면 사람 앞에서 연기하는 시간이 얼마나 길었는지 알게 됩니다. 괜찮은 척, 이해하는 척, 웃어주는 척 살아온 시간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연기가 더는 되지 않습니다. 억지로 웃으면 마음이 먼저 지칩니다. 설명하려 들면 기운이 빠집니다. 그래서 혼자가 편해집니다. 아무 역할도 맡지 않아도 되고 어떤 기대에도 맞추지 않아도 되는 상태. 그 안에서 비로소 숨이 돌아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수용의 단계라고 말합니다. 타인의 평가보다 자기 감각을 더 신뢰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과 화해할 때 비로소 평온해진다.
혼자가 편해졌다는 건 삶을 포기한 신호가 아닙니다. 삶을 더 정직하게 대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는 사람 많은 자리가 아니어도 됩니다. 박수와 관심이 없어도 됩니다. 조용한 하루가 무사히 흘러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삶입니다. 오늘은 혼자가 좋은 나를 굳이 설명하지 마십시오. 그 모습은 지금까지 잘 살아온 사람에게만 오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이제는 내려놓을 차례입니다. 우리는 평생 사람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참고 맞추고 이해하며 관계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나 자신은 항상 맨 마지막이었습니다. 내 마음이 어떤지는 묻지 않은 채 사람 먼저 챙겨왔습니다. 이제는 달라도 됩니다. 혼자가 편해졌다면 그건 이상이 아닙니다. 삶이 보내는 가장 정직한 신호입니다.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닙니다. 사람에게서 나를 잃는 일이 버거워졌을 뿐입니다. 앞으로의 관계는 많지 않아도 됩니다. 깊지 않아도 됩니다. 만나고 나서 마음이 덜 닳는 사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 조용한 시간을 스스로에게 허락하십시오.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십시오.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은 가벼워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도 조용히 찾아오겠습니다.